오늘은 저는 덧셈과 뺄셈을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재윤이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오늘은 이 오에서부터 어, 삼, 삼 단원 덧셈과 뺄셈 오에서부터 구까지 모으기와 가르기를 해볼 거예요. 어, 모으기와 가르기라는 게 어떤 건지 먼저 한번 보여줄게요. 자, 여기 손에, 선, 어, 선생님 손에 어, 빨간색 공깃돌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있지요. 자, 이 다섯 개를 선생님이 재윤이에게 두 개를 줬어요. 그러면 선생님은 몇 개 가지고 있어요?
음, 세 개.
음, 세 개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오는 이와 삼으로 가를 수 있어요. 그리고 반대로 이하고 삼을 다시, 다시 모아줄게요. 이렇게 다시 모아주면 오가 되지요. 그래서 이와 삼을 모으면 오가 돼요. 그래서 우리 이것을 여기에 있는, 어, 색종이가 있어요. 자, 빨간색 색종이,
색종이, 색종이가 아니라 그냥 조그마한 종이 아니야?
네, 작은 종이에요. 자, 오 모으기와 가르기를 해볼게요. 여기에 다섯 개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종이를 놓았어요. 그런데 이것을 이렇게 뒤집으면 하나는 파란색이 되죠. 자, 그러면 오는 일과 사로 가를 수 있어요. 자, 이건 재윤이가 한번 더 뒤집어 볼까요?
One, two, three.
네. 자, 또 오는 이와 삼으로 가를 수 있어요. 자, 이번엔 선생님이 뒤집어 볼게요. 오는 삼과 이로 가를 수 있어요. 또 삼과 이를 모아주면 다시 오가 되지요. 자, 이번엔 재윤이가 뒤집어 주세요.
One, two, three, four.
어, 지금 장난치면 안 돼요. 자, 오는 사와 일로 가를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사와 일을 다시 모아주면 오가 되지요. 그래서 우리 같이 색칠해 볼 거예요. 자, 재윤이는 빨간색으로 색칠해 주세요.
칠라, 삼,
선생님은 파란색으로. 재윤이 몇 개 색칠하고 싶어요? 여기 오에서 어, 색칠하고 싶은 만큼 색칠해 주세요.
음, 오에서
자, 재윤이는 어, 세 개 색칠해 주세요.
세 개. 이거랑 이거랑 이거랑. 이거 잘 안 나오는데 이렇게 하면 되나?
네, 선생님 여기 색칠한다고요? 자, 선생님은 파란색으로 색칠해 줄게요. 자, 이게 잘 안 나오면 여기 있는 거.
테이프를 꼭 빼야 돼요?
네, 테이프 이게 자꾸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빼줄게요. 색칠해 주세요.
테이프 버리려고요?
네. 자, 그 다음에 파란색.
이게 너무 얇은 부분이 많아가지고 너무 얇게 색칠했어.
음. 음, 괜찮아요. 자, 이렇게 빨간색 세 개와 파란색 두 개로 가를 수 있어요. 그리고 두 개와 세 개를 다시 모아주면 오가 되지요. 자, 이번엔 육 모으기와 가르기를 해볼게요. 자, 여기에 어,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의 종이를 놓았어요.
둘, 셋, 둘,
자, 이제 하나씩 또 뒤집어 볼게요.
둘,
자, 육은 일과 오로 가를 수 있어요. 자, 이번엔 재윤이가 하나 뒤집어 주세요. 자, 육은 이와 사로 가를 수 있어요. 자, 이번엔 선생님이 할게요. 자, 육은 삼과 삼으로 가를 수 있어요. 자, 또 육은 사와 이로 가를 수 있어요. 자, 또 육은 오와 일로 가를 수 있어요. 그리고 반대로 오와 일을 모아주면 다시 육이 되어요. 그리고 하나 더 뒤집으면 육으로 어, 모두 여섯 개의 종이를 만들 수 있었지요. 자, 그리고 칠 모으기와 가르기도 하기 전에 자, 재윤이가 또 색칠해 주세요. 자, 이번엔 몇 칸 색칠할까요?
이번엔 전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세 칸.
네, 세 칸 색칠해 주세요. 어, 좋아요. 좀 빨라졌어요. 자, 선생님도 색칠을 여기서부터 우리 가운데서 만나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육은 삼과 삼으로 가를 수 있어요. 삼과 세 개와 세 개를 다시 모아주면 육이 되지요. 그래서 육 모으기와 가르기, 그리고 자, 칠 모으기와 가르기가 또 있어요. <laughs> 자, <laughs> 자, 이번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귀찮잖아, 너무.
자, 그래서 이거는 끝까지 하지 않고 어, 여기 가운데까지 사까지만 해볼게요.
총 종이가 몇 개야?
칠은 일과 육으로 가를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재윤이가 뒤집어 주세요. 자, 또 칠은 이와 오로 가를 수 있어요. 또 오와 이로도 가를 수 있지요. 자, 또 칠은 삼과 사로 가를 수 있어요. 또 사와 삼으로도 가를 수 있어요. 이렇게 뒤집으면 사와 삼으로 가를 수 있어요. 자, 이제 색칠해 볼게요. 자, 재윤이는 오늘 몇 칸 색칠할까요? 칠은
음...
뭐 한 개만 색칠해도 되고요. 두 개 색칠해도 되고요. <laughs> 한 여섯 개?
음, 여기에서부터 음, 여기 반만.
다 색칠해. 다 색칠. 아. 아, 반만. <laughs> 아직 우리가 반은 하지 않기 때문에 자, 세 칸을 색칠해 주세요. 우리 여기 네 칸은 또 파란색으로 색칠해 볼게요. 준비 시작. 오, 오, 네 칸을 색칠해 버렸네. 자, 그래서 칠은 이렇게 사와 삼으로 가를 수 있어요. 또 삼과 사로도 가를 수 있고요. 여기 있는 삼과 사를 모아주면 다시 칠이 되지요. 자, 칠 모으기와 가르기. 어, 잘했어요. <laughs> 네. 자, 이번엔 팔 모으기와 가르기를 또 해볼게요. 자, 여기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거 두 개 아니야? 두 개 아니네.
두 개 아니에요. 자, 그러면 여덟 개 중에서 이렇게 이제, 어, 이쪽에서부터, 예, 뒤집어 볼게요.
여덟 개만, 여덟 개밖에 없었어?
아니, 열 개 모두 있어요.
열 개나?
자, 이렇게 하면, 자, 어,
아니, 이건 아홉 개까지 있는데 왜 열 개나 있어?
어, 여유 있게 하나 더 만들었어요. <laughs> 자, 팔은 칠과 일로 가를 수 있어요. 또 칠과 일을 다시 모아주면 팔이 되지요. 자, 이렇게 뒤집으면 팔은 육과 이로 가를 수 있어요. 또 육과 이를 모으면 다시 팔이 돼요. 자, 이번엔 네, 팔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와 삼으로 가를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하면 똑같이 사와 사로도 가를 수 있지요. 자, 그래서 이번에도 재윤이가 색칠해 줄 건데 재윤이는 몇 칸을 색칠할지.
다 더기 다.
얘기해 주세요. 몇 칸 색칠할 수 있을까요?
음, 이번에는 네 칸.
네, 네 칸. 우리 가운데서 만나요. 준비, 시작. 오, 자, 이렇게 공평하게 재윤이 네 칸, 선생님 네 칸 해서 팔은 사와 사로 가를 수 있어요. 그리고 네 개와 네 개가 다시 모이면 팔이 되지요. 자, 이번엔 구는 조금 다르게 해볼게요. 자, 이번엔 어, 공깃돌로 놓아볼 거예요.
응?
자, 재윤이가 좋아하는 빨간색 공깃돌로 아홉 개를 이렇게 차례대로 놓아주세요. 이렇게.
아홉 개를.
네. 어, 네모 한 칸에 공깃돌을 하나씩 놓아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아홉 개의 공깃돌을 놓았는데 이렇게 두 개를 빼고 이것을 초록색으로 이렇게 바꿔줄 수 있죠. 자, 이렇게 초록색으로 바꾸면 구는 이와 칠로 가를 수 있어요. 자, 또 해볼게요. 이번에 몇 개 바꿔줄까요? 초록색으로.
음, 두 개.
한 네 개 바꿔줄까요? 두 개? 자, 한 개, 두 개를 자, 초록색으로 바꿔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 구는 하나, 둘, 셋, 네 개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사와 오로 가를 수 있어요. 또 사와 오를 다시 모아주면 아홉 개가 되지요. 자, 이번에 몇 칸 색칠해 볼까요?
몇 칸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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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빼고 다.
네. 가운데 빼고 다? <laughs> 네. 한번 색칠해 보세요.
칸 아니 여기 말
<laughs> 응. 어, 여기만 파란색으로 색칠해줘요?
아니 그게 아니라
어. 음, 가운데만 색칠하겠다는 거예요?
아니면 다섯 칸 색칠하세요.
네, 다섯 칸 색칠할게요. 자, 그러면 준비 시작.
네.
어, 엄청 빨라졌어요. 처음에 비해서. 그쵸? 이렇게. 자, 구는 사와 오로 가를 수 있어요. 사와 오를 모으면 다시 구가 되죠. 그래서 이걸로 문제를 같이 풀어볼 거예요.
어떤 문제요?
자, 한번 읽어볼게요. 과자 여덟 개를 두 개의 접시에 나누어 담으려고 합니다. 한쪽 접시에 세 개를 담았다면 다른 접시에는 몇 개를 담아야 할까요? 자, 접시가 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접시가 하나, 두 개가 있어요. 그런데 한쪽 접시에 한 개, 두 개, 세 개를 담았대요. 그런데 과자가 모두 여덟 개래요. 자, 이쪽 접시에는 몇 개 담을 수 있어요?
음, 네 개?
네 개? 자, 그러면 네 개를 한번 동그라미를 그려볼까요? 그럼 여덟 개가 되는지 확인해 보면 되겠죠. 자, 여기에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예요. 자, 여덟 개가 되려면?
다섯 개.
그렇죠. 한 개가 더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다섯 개 써주면 되겠어요. 자, 그림으로 그려서 이렇게 해봐도, 걔는 여기 있으니까 안 써도 돼요.
오.
자, 그림으로 그려봐도 되고, 뭐 공깃돌이나 아니면 손가락으로 해봐도 돼요. 자, 그렇게 해서 아주 잘했어요. 자, 한 문제 더 있어요.
딸기 맛있겠다.
<laughs> 자, 선생님이 열심히 딸기를 그렸는데 딸기처럼 생겼나요?
네.
자, 그림을 보고 보기를 이용하여 이야기를 만드세요.
맛있어 보여. 응?
자, 그래서 우리 지금 모으기 가르기 했지요? 모은다, 가른다, 더 많다, 더 적다, 모두, 남는다. 이런 말들 중에 한두 개를 골라서 우리가 이야기를 만들 건데, 자, 접시에 딸기가 있으니까, 자, 이쪽은 오른쪽일까요?
응.
왼쪽일까요?
왼쪽?
네, 왼쪽이에요. 자, 연필 쓰는 이쪽이 오른쪽, 여기가 왼쪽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왼쪽, 여기는 오른쪽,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어, 쪽도 같이 써줄게요. 이렇게.
좀 여기도 쓰지.
그래서 왼쪽 접시에 딸기가 세 개가 있고요. 오른쪽 접시에 딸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있어요. 자, 여기 여섯 개랑 여기 세 개랑 모아주면 모두 몇 개가 될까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가 되죠. 자, 모두 아홉 개의 딸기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선생님은 왼쪽 접시에 딸기 세 개와 오른쪽 접시에 딸기 여섯 개를 모두 모아주면 아홉 개가 됩니다. 라고 쓰고, 쓰고 싶어요. 자, 그래서 왼쪽 접시에 이것은 선생님이 먼저 쓸게요. 왼쪽,
똑같이 써야 되나?
어, 아니요. 똑같이 쓰지 않고요. 그 다음에 이어서 써줄 거예요. 왼쪽 접시의 딸기 세 개와, 자, 재윤이가 여기에 오른쪽, 오른쪽, 음, 오른쪽은 이거 보고 쓰면 되겠죠?
응?
오른쪽, 른, 어, 잘 썼어요. 름 아니고 른이에요. 른, 른, 쪽, 음, 쪽, 쌍 지으시죠? 오른쪽 그렇죠. 접시의, 접시의, 딸기. 여기 이걸 보고 딸기. 어, 그렇죠. 딸기 여섯 개도 써주세요. 여섯 개. 여섯 개. 그렇죠. 를 모으면, 모으면, 자, 모두 써주세요. 여기에 모두. 음, 아홉 개가 됩니다. 개 써줄까요? 아홉 개. 가. 그렇죠. 됩니다. 여기 밑에다 써줄게요. 됨, 어, 니, 다. 여기는 비읍 받침이에요. 자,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오늘, 어, 이렇게 해서 구까지, 오에서부터 구까지 모으기와 가르기 해봤어요. 재미있었나요? 네, 아주 잘했습니다. 참 잘했습니다 하고 마무리할게요. 참 잘했습니다. 짠!